예림 담장 칼럼입니다. 기독교 핵심 진리 오십팔 번째 선택과 유기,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선택과 유기에 대한 성경적인 고찰입니다. 선택과 유기, 이 문제는 하나님께서 바로 마음을 굳게 하셨다는 것과 같은 성경의 언급과 연결됩니다. 아, 제가 잘못 읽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 모세와 바로 아시죠? 애굽 왕 바로, 바로의 마음을 굳게 하셨다는 것과 같은 성경의 언급과 연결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굳게 하셨다는 성경의 기록에는 논쟁의 여지가 없죠. 왜냐면 그렇게 써 있으니까요. 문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로의 마음을 굳게 하셨느냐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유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루터는 적극적으로 마음을 굳게 하셨다기보다는 소극적으로 그렇게 하셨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하나님은 바로의 마음에 새로운 악을 창조해 넣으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의 마음속에 있는, 마음속에는 이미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반대할 만한 충분한 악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누군가의 마음을 굳게 하시기 위해 하실 일은 오직 그들로부터 죄악을 누그러뜨리는 은혜를 거두시고 그들이 자기 자신의 악한 충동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옥에 저주받은 자들에게 하시는 일입니다. 유기, 곧 내버려 두심. 하나님은 그들을 그들 자신의 사악함 가운데 버려두십니다. 자, 다른 예로 또 하나님이 어떤 의미에서 에스를 미워하셨, 에서, 어, 야곱과 에서의 그 에서입니다. 에서를 미워하셨는지에 대한 문제를 푸는 두 가지의 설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설명은 하나님의 미움이 에서를 향한 부정적인 감정이 아닌 단순히 구속의 사랑이 없는 상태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특별히 에서를 미워하셔서 예, 그에게 어, 그러한 그를 선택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기서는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셨다라는 것도 다만 공로 없이 은혜 받을 자가 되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즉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 증거는 야곱의 행적을 살펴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교활하고 교만했던 자인지를 말입니다. 그리고 에서는 야곱과 같은 그 은혜를 받지 못했습니다. 선택의 은혜를 받지 못했다는 거죠. 성경에서 에서의 행적을 살펴보면 오히려 의젓하고 아량이 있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서가 하나님의 미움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하나님의 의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미움을 받았다, 사랑했다라는 단어들이 쓰였지만 이것은 인간의 감정이고 어, 하나님의 선택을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일부러 미워하고 누구를 더 사랑하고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단지 하나님의 의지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에서를 내버려 두시고 야곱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설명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에서를 미워하셨다는 것입니다. 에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스러운 자였다. 에서에게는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에서는 멸망을 닮기에 적합한 그릇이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거룩한 미워하심을 받을 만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설명 중 어느 것을 선택하는지는 우리의 각자의 몫입니다. 만약에 앞에 것을 선택했다면 하나님의 전적인 의지로 인한 예정, 뒤에 것을 선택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어, 그 사람의 어떻게 행동하실 것을 아시고 결정하셨다는 예지 예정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주장 중에 전자, 앞에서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그 의지대로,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은 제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선택하셨다. 그렇다고 해서 에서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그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선택과 유기에 대해서는 음, 이 정도까지 살펴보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